12월 4일 공감 장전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장에서 긴축 종료에 대한 기대감이 커져가고 있지만 연준은 여전히 좀 신중한 입장이며 필요시 언제든지 금리 인상의 가능성을 좀 열어두고 있습니다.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는 여전히 좀 연준이 이제 처음에 좀 그 강경하던 부분들을 넘어서 좀 비둘기파적으로 좀 돌아섰다고 좀 판단을 좀 하고 있으며, 확실히 좀 관망세도 존재는 하겠지만 시장 흐름은 점점 긴축 종료 기대감이 좀 자본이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, 연말 연초를 좀 앞두고 지속해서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반도체 테마 필두로 좀 국내 증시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 만큼 좋은 모습 좀 이어갈 것으로 보이고요. 각종 테마 수급도 활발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여전히 한동훈 테마주 흐름 지켜보시기 바라고요. 새롭게 등장한 이낙연 테마주 역시 지금은 좀 모멘텀 유효한 그런 구간입니다. 그리고 국내 원전 테마 관련한 좀 이슈들이 나오고 있으니 원전 테마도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중국의 요소 통관 중단으로 2년 전 요소수 사태에 대한 우려감 좀 우려감으로 요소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나올 수 있으니 좀 천천히 체크하면서 테마주 위주로 좀 보고 좀 반도체 2차전지 흐름 보면서 시장 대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